안녕하세요, 송사무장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취업난이 상당합니다. 구인 공고를 하는 회사도 지금 많이 줄었고 정말 많은 분들이 구직을 단념하고 있거나 대학원을 가야 되지 않을까 고민을 좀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고민을 통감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방대학교에서 나름 취업 준비를 좀 열심히 했어요. 일 년 더 휴학을 하고 제가 입사 지원을 했는데 서류 전형에서 다 탈락을 했습니다. 그 당시 좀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아, 내가 세상에서 이렇게 불필요한 존재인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이겁니다. 직업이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연봉을 이천 받고 어떤 사람은 삼천 받고 그 연봉 천, 이천으로 인생의 판가름이 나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 이십 대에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노력을 하거든요. 막상 전문직 들어가고 대기업 들어가도 또 그 다음에 공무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단계가 훨씬 중요하거든요. 돈은 뭘 해서 벌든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저도 사실 짜장면 배달도 해봤고요, 식당에서 일도 해봤고 나이트클럽에서도 일을 했었습니다. 잠깐 돈을 모으기 위한, 투자금을 모으기 위한 거였고 그 다음 단계 공부를 해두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앞부분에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공부를 하지만 막상 직장에 들어가고 나서는 일 년, 이 년, 삼 년 그 정도 시간을 공부를 하지 않더라고요. 노동 외에 수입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직장 생활은 되게 좀 즐기면서 할 수도 있거든요. 이 종잣돈을 모았던 시절에 가졌던 직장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그때 가서 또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포커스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지는 건데, 직업을 구하지 못했거나 내가 다른 사람들이 누구나 알아주는 그런 직업을 갖지 못했다 하더라도 돈만 모을 수 있으면은 저는 어떤 거든지 도전 한번 해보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창피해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갖지 못한 사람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존심이 세다는 말이에요. 가장 못난 말이에요. 많은 걸 가지고 성공한 사람은 나 자존심 세요 이런 얘기 절대 하지 않아요. 창피하다는 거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요. 내가 뭘 하든지 저는 성공할 수 있다고 봐요. 저를 다시 이십 대로 돌려놓는다 하면 저는 어떤 직장이라도 갖겠습니다. 저는 대신에 어느 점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더라도 그 사장님이 감동할 수 있을 정도로 인정을 되게 받으면서 일을 할 것 같아요. 알바 시간당 얼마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자기가 한번 최고가 돼보면 점점점 바로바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승진은요, 회사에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내가 하나씩 책임감을 갖고 올라가다 보면 직장에 다니지 않더라도 이백, 삼백, 사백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그 직업의 귀천을 따지지 말고 그 직업에 대해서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사장처럼 한번 행동한다 하면 내가 돈이 없어도 나만의 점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투자에 대한 공부를 조금만 하시면 돼요. 내가 노동을 하지 않아도 돈이 나올 수 있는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 돼요. 그 시스템만 한번 만들어 둔다 하면 그걸로 계속 여유롭게 갈 수가 있거든요. 물론 몸을 너무 혹사시키는 그런 업무 같은 경우는 좀 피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내 몸을 완전히 그렇게 혹사시키지 않더라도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떠한 일을 한번 하시게 되면 주인처럼 한번 일을 해보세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고 책임감을 갖게 되면 여러분들을 알아주는 그 프로를 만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어, 고시텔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고시텔을 운영하는 친구의 경우에도 고시텔을 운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평소에 저에게 보여줬던 모습에 제가 사업 제안을 하게 된 겁니다. 내가 고시텔이라는 사업을 할 건데 이걸 맡아서 운영을 할 수 있겠느냐. 그분도 업장이 하나가 아니라 업장을 하나, 둘, 세 개 정도 만약에 운영을 할 수 있다 하면 그냥 월 뭐 천만 원은 기본으로 벌 수 있는 어, 그게 되는 거죠. 금액이 좀 너무 크게 말했지만 제가 진정 해주고 싶은 조언이었습니다. 이런 직업을 좀 따지지 않고 책임감 갖고 그런 마인드 갖는다 하면 저는 그 짧은 시간에 충분히 성공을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돈 얼마 주느냐 그걸로 좋은 기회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직업에서 현재 주는 그 돈이 얼마인지 그거에만 좀 포커스를 맞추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변호사 사무실에 근무했던 적도 있었거든요. 급여를 백만 원 받았었습니다. 백만 원. 바로 내가 노동을 통해서 얻는 수익이 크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직업을 통해서 내가 또 많은 노하우를 얻을 수 있다고 하면 저는 그 기간은 충분히 미래 가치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되게 즐겁게 일을 했거든요. 저는 이런 경매나 이런 법률이나 이런 부분을 제가 알아둔다 하면 이 기술을 가지고 미래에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저는 그때 제가 익혔던 노하우를 가지고 투자를 해서 어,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현재 얼마의 급여를 주는 거에 연연하지 말고 정말 미래 가치를 반영할 수 있는 일인지 판단해서 또 올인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돈 버는 공부, 어, 이런 수익 내는 공부, 이 투자의 공부를 조금씩 해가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정상으로 올라오고 나니까 정말 직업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업이 안 된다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좀 성공했던 분들의 스토리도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다시 한번 계획해 보시면 어떤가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저도 했고요. 저와 함께 했던 많은 제자분들도 이뤄낸 결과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조금만 더 바꾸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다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 아니고 정말 <laughs> 머리가 좋아서 취업이 잘 되는 분은 그렇게 하시고, 젊다는 거는 여러 개 많이 도전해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제가 아이들이 있지만 제 아이들도 부모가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제가 이런 삶을 살아도 괜찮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도전하는 삶을 권할 겁니다. 그렇게 살아도 전혀 지장 없고요. 충분히 좋은 결과, 어, 성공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긴 영상 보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이 영상을 보고 좋은 영감을 얻어서 여러분들 인생에 또 작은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